안녕하세요, 라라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유월 이십이일 공고된 영종 단독주택용지 제이 종 전용주거지역 에이치 육, 팔, 구 세 블럭 청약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영종도에는 주택용지가 스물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에이치 일, 이, 그리고 이렇게 이어서 삼, 사, 오, 그리고 이번에 공고가 난 육, 칠, 팔, 구, 십, 그리고 여기 위쪽으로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옆으로 에이치 십오, 에이치 십육, 에이치 십칠, 에이치 십팔, 그리고 중산동으로 십구, 이십이 있고요. 다시 넘어와서 에이치 이십일, 에이치 이십이 이렇게 총 스물두 개의 블럭이 있고, 이 중에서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점포 겸용주택 용지는 에이치 이, 삼, 오, 십, 십구, 이십 총 여섯 개 블럭이고 나머지 열여섯 개 블럭이 단독주택 용지입니다. 단독주택 용지는 건폐율 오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점포 겸용주택 용지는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이고요. 두 용지 모두 삼 층 세 가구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여기가 인천대교이고요. 여기가 에이치 육, 그리고 영종중학교 근처로 에이치 팔, 그리고 에이치 구가 있습니다. 에이치 육과 에이치 팔 사이에 아파트 단지가 보이고 또 여기 에이치 구 옆으로도 아파트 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이번 공급 대상 토지의 공고문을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공고문을 같이 살펴볼 건데요. 먼저 이번에 공급되는 대상 토지는 에이치 육, 에이치 팔, 에이치 구 운남동에 위치하는 토지고요. 최소 이백사십사 제곱미터 칠십사 평, 그리고 최고 사백팔십삼 제곱미터 백사십육 평이 있고 총 필지는 백칠십구 필지를 이번에 공급하게 됩니다. 제일 저렴한 필지는 이억 팔천백오십만 원이고 추첨으로 선정하고 신청 예약금은 필지당 천만 원입니다.
신청 자격을 보시면 일반 실수요자만 해당이 되는데요. 만 십구 세 이상인 개인 또는 법인이 신청이 가능하고, 주의할 점은 일 인 이 필지 이상 신청이 가능하고 동일인이 동일 필지에 대해서는 두 건 이상 신청이 불가합니다. 예를 들어 에이치 팔 다시 오 다시 삼과 에이치 팔 다시 오 다시 오 두 필지에 김철수가 청약은 가능한데, 만약 김철수가 에이치 팔 다시 오 다시 오 한 필지에 천만 원, 천만 원 각각 두 번 청약을 넣을 수 없다는 거죠. 공급 일정을 보시면 유월 이십이일 공고가 됐고 칠월 칠일 금요일부터 십일 월요일 네 시까지 신청서 제출과 예약금을 납부하고 같은 날 네 시까지 서류가 마감, 또 다섯 시에 추첨, 여섯 시에 당첨자 발표가 되는데요. 계약은 칠월 이십오일 화요일부터 이십팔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신청 접수 및 공급 대상자 결정 방법은 내용이 많아서 따로 참고하시고요. 특히 이 추첨 결과는 개별 통지하지 않기 때문에 청약센터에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신청 예약금 납부, 반환 및 귀속을 살펴보는데, 신청 예약금은 필지당 천만 원이고요. 납부하는 계좌 같은 경우는 신청 접수 시에 개별 부여되는 가상계좌 입금을 하는 거고요. 주의하실 부분은 이제 반환 내용인데요. 만약 당첨이 된다면 당첨자의 천만 원은 계약금의 일부로 대체되기 때문에 반환되지 않습니다. 또 당첨되지 않은 신청자의 신청 예약금은 당첨일로부터 영업일 기준 오 일 이내에 반환됩니다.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만약 당첨자가 계약 체결 기간 내에 계약을 체결하지 않으면 당첨을 무효로 하고 이 신청 예약금 천만 원은 공사에 귀속됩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신청을 하셔야겠죠. 계약 체결에 대한 내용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다음으로는 칠 번 대금 납부 조건을 보겠습니다. 대금 납부 조건은 일 년 거치 삼 년 무이자 분할 납부인데요. 이 중도금은 계약 체결일로부터 십이 개월 후에 일 회차가 발생하고요. 이후에는 매월 육 개월마다 오 회 균등 분할 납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억 토지가 당첨되어서 칠월 이십오일 계약을 한다면 계약금 사천만 원 중 천만 원은 청약 시 납부를 했으니까 나머지 삼천만 원을 계약 시 마저 납부하고, 중도금 일 회차는 계약일 기준 일 년 뒤 십팔 퍼센트 칠천이백만 원, 이 회차는 일 회차에서 육 개월 후에 십팔 퍼센트, 이렇게 해서 오 회차까지 각각 십팔 퍼센트씩 분할 납부로 진행됩니다.
만약 납부 일정일에 납부하지 않을 경우 연체 이자율 연 팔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되니 주의하시고요. 이번에 공급되는 토지는 제이 종 전용 주거지역이고요. 토지대금 완납 시 소유권 이전 및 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명의 변경에 대한 내용인데 원칙적으로 전매가 제한되니까 이 부분은 반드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공급 토지는 영부 취득 대상이라서 매수인은 취득세 납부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기타 유의사항은 충분히 숙지하셔야 되고요. 삼 번을 보시면 향후 조례 개정, 지구단위 계획 등의 변경 등으로 인한 건축물의 건축 및 사용에 제한이 있더라도 이를 이유로 계약 조건 변경 또는 계약 해제 요구 등 이의를 제기할 수 없고, 매수인은 매입 토지의 조성 상태, 현황 등 입지 여건을 현지 답사와 관계 도면을 통해 확인 후 이를 수인하는 조건으로 계약 체결해야 하고, 이를 확인하지 못함으로 발생되는 책임은 매수인에게 있으며 부지의 경사 정도, 암반의 제거, 법면 상태 등과 관련된 처리는 매수인의 부담으로 시행하여야 합니다. 가로등, 공원, 또 필지 주변의 보도, 완충녹지 등 이미 설치된 공공시설물은 공익시설을 고려하여 최적의 위치에 설치한 시설물로서 매입 전에 미리 현황을 확인하셔야 하고 추후 공공시설물의 이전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기타 유의사항이 여러 가지라서 이 부분은 꼼꼼히 챙겨보셔야 하고요. 이어서 카탈로그를 같이 보겠습니다. 총 백칠십구 개의 필지이고요. 필지 수가 많아서 간단하게 몇 가지만 짚어드릴게요. 먼저 여기서 도면 번호를 볼 수가 있는데 에이치 육 다시 일 다시 십육이라고 나와 있죠. 에이치 육 다시 일 다시 십육 이렇게 도면을 보시면 되는데요. 그럼 예를 들어서 도면 번호 에이치 육 다시 일 다시 이십일 토지는 에이치 육에서 일 그리고 여기 이십일 번 토지가 됩니다. 지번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운남동 일육팔이 다시 십칠 번지가 되는 거고요. 공급 면적은 삼백십팔 제곱미터, 약 구십육 평 토지이고 공급가는 약 삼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평당 삼백구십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코너가 좀 보이는데 이 코너 같은 경우는 지도로 살펴보면 이제 이 부분이 해당이 되겠죠.
이제 마무리하면 전체 토지 중에 최저가이면서 제일 최소 면적으로 공급되는 토지가 에이치 구 다시 사 다시 십칠 번인데요. 위치는 에이치 구에서 사, 바로 여기가 되겠죠. 이백사십사 제곱미터 칠십사 평 규모이고 공급가는 이억 팔천백오십이만 원, 평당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이번 토지 중에 최고가이면서 최고 면적은 에이치 육 다시 십삼 다시 육 번 토지인데요. 바로 여기 코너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사백팔십칠 제곱미터 약 백사십육 평이고요. 공급가는 오억 오천육백이십오만 오천 원, 평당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최고가 토지와 최저가 토지가 평당가는 비슷한데 면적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필요에 맞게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간단한 것만 몇 가지 짚어드린 거라서 꼭 공고문을 직접 확인하셔야 되고요. 공고문 확인도 중요하고 그만큼 중요한 게 또 현지 답사를 반드시 해야 하는데요. 도면 보면서 원하는 토지 몇 군데 정하셔서 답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라라부동산이었습니다.